메디힐 챔피언 홍정민 우승 스토리가 중년 골퍼에게 주는 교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막 끝난 KLPGA 메디힐 한국일보 챔피언십에서 나온 정말 놀라운 기록과 함께 우리 중년 골퍼들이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교훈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주인공은 바로 홍정민 선수, 그리고 그와 함께 선의의 경쟁을 펼쳤던 김민솔, 김아림, 안나린 같은 걸출한 선수들입니다. 이번 대회는 시작 전부터 화제가 많았습니다. 특히 드림투어에서 무려 사 승을 하고 정규 투어에 올라온 신인 김민솔, 미국 엘피지에이에서 건너온 장타의 김아림, 그리고 언제든 폭발력이 있는 안나린 선수까지 누구 하나 우승 후보로 손색이 없었기에 골프 팬들은 그야말로 빅게임을 기대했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반전 드라마가 나올까? 지난주 고지원 선수의 신예 우승이 떠올랐기 때문에 혹시 또다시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도 컸죠. 하지만 이번 주 무대는 완전히 홍정민의 무대였습니다. 일 라운드부터 칠 타를 줄이며 공동 선두, 이 라운드에서 또다시 팔 타를 줄이며 단독 선두, 삼 라운드와 사 라운드에서도 칠 타씩을 줄이며 결국 합계 이십구 언더파라는 KLPGA 역대 최소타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무려 나흘 동안 버디 서른한 개를 기록했으니 정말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이 위 유연조 선수와의 격차도 아홉 타, 와이어 투 와이어, 한 번도 선두를 내주지 않은 완벽한 우승이었습니다. 물론 다른 선수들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신인 김민솔은 초반 기세가 대단했고 김민선 노승희와 함께 공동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LPGA 김아림 선수도 선전했지만 결국 공동 삼십사 위에 머물렀죠. 특히 아쉬운 건 많은 팬들이 기대했던 방신실, 박현경 같은 인기 선수들이 컷 탈락으로 물러났다는 사실입니다. 스타의 이름값보다 중요한 건 그날의 집중력과 컨디션임을 보여준 대목이었습니다. 홍정민 선수의 우승은 단순히 스코어 때문만은 아닙니다. 불과 이 년 전 그는 자율신경계 이상, 공황장애, 피부 알레르기로 고통받았습니다. 그 힘든 시간을 딛고 다시 정상에 선 것입니다. 지금 이 무대에 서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하다라는 그의 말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홍정민 선수는 이번 시즌에 메이저 대회 우승에 이어 불과 삼 개월 만에 시즌 두 번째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통산 삼 승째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우승으로 상금 랭킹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이번 우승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KLPGA 역사를 다시 쓴 순간이었습니다. 칠십이 홀 최소타 이백오십구 타 종전 기록 이백육십오 타를 육 타나 단축, 이십구 언더파 기존의 이십삼 언더 기록을 육 타 경신. 버디 서른한 개 공격적인 플레이와 동시에 안정된 퍼팅이 뒷받침된 결과, 물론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오 번 홀과 십칠 번 홀에서 보기를 범하면서 KLPGA 최초의 노보기 칠십이 홀 우승은 놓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십 언더파는 다음 선수를 위해 남겨두겠다. 이 겸손한 멘트가 오히려 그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 중년 골퍼들이 배워야 할 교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꾸준함이 승리를 만든다. 홍정민은 사 라운드 내내 흔들림 없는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우리도 한 홀의 실수에 연연하기보다 전체 흐름을 관리하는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건강과 회복의 힘. 공황장애, 알레르기를 극복한 그의 이야기는 몸과 마음의 회복 없이는 진정한 성취도 없다는 사실을 일깨웁니다. 기록보다 과정. 노보기 우승은 놓쳤지만 오히려 그 아쉬움이 담백한 감동을 남겼습니다. 우리도 기록보다 과정, 결과보다 배움을 중시해야 합니다. 겸손함 속의 자신감. 삼십 언더는 다음 선수에게 남겨두겠다는 말처럼 진짜 강자는 자랑하지 않고 남을 배려할 줄 압니다. 중년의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남과 비교하기보다 스스로의 성장에 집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성기는 가능하다. 홍정민이 아픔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섰듯 우리 인생에서도 골프에서도 재도약의 기회는 언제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홍정민 선수의 눈부신 승리 속에서 스코어 이상의 교훈을 얻었습니다. 꾸준함, 건강한 회복, 겸손과 자신감, 그리고 다시 시작할 용기. 이 네 가지가 우리 중년 골퍼 인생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라운드에서도 이 교훈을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골프는 점수로만 평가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내느냐, 그 과정이 가장 소중한 기록이 될 것입니다. 이곳에 올린 사진은 에스비에스 골프 KLPGA 사진을 사용하였음을 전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현재 사시는 지역명과 댓글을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